아하, 짜란! 다시 시작합니다. 저번 파트에 이어서 우선은 이번 파트에서는 아이, 아, Brain of Cthulhu를 잡는 걸로 시작해봅시다. 나무가 필요해. 플랫폼 설치해야지, 저기도. 저쪽에도 arena를 설치해야 뭔가 되지. 그래서 wooden platform 충분하고, 그 다음에 토치도 충분하고, 네 칸? 네 정도면 됐겠지? 밝히고. 어차피 얘네들을 잡는 이유는 결국 트로피밖에 없으니까 지금은 빨리빨리 가자. Scream echo around you. 비명소리가 당신의 주위를 맴돕니다. 아이고. 자, 시작해볼까? 아이고, 망할. Potion 안 가졌어. 될라나? 되겠지? 아, 되겠네. 되겠어, 되겠어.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Yes, good boy. 일단은 크툴루를 안 거치고 좀 야매 형식으로 오시, 오스뮴으로 바꿨기 때문에 약한 거는 어쩔 수가 없고, 그래도 이거 그 상위 단계인 Desert 버 Desert? 어, 아무튼 이거 독수 이 새끼 잡았으니까 이놈 정도야 뭐 이거 쉽게 잡겠지. Potion 없이도. 아마도 아마도. 빵. Potion은 lesser로 주네. Crimson ore. 하지만 안 줬어. 다음. 아니면 여기서 재료 획득해가지고 해도 되지 뭐. Panic necklace. 음, 이쪽도 끝난 것 같고. 결국은 이거는 일회용도 안 됐네. 아니, 딱 일회용이었네. 딱 일회용. 이쪽에 crimson 하나 더. 자, crimson 넘어갑니다. 오, 상당히 넓은데 여긴. 저기가 약간 이거 작은 데였고 여기가 주였네, 메인이.
어? 이거 저지력 있는데? 어허, 이거 나름 토치도? 토치도 쓸만한데. 하, 크툴루 두 번째 Brain of Cthulhu 잡았지만 나오지 않는구만. 딱 여기 세 개 몸 있구만. Yes, run. Yes, torch launcher. 오, 이거 꽤 좋은데? 크툴루 마스크. Brain of Cthulhu 마스크. 다시, 다시, 다시. Retry. 자, 첫 번째 stepping stone 다시. 하지만 또다시 아무것도 안 나오고. 이거를 대체 몇 번이나 해야 뭔가 이거 크툴루 트로피를 줄까? 오케이. 트로피! 아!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어, 안 걸리는 줄 알았네. 일단 싹 다 모으고. Mushroom 필요 없어. 아, 힘들어. 그래도 어떻게 딱 맞춰서 나오다니. Brain of Cthulhu 트로피 귀환! 자, 그러면 Brain of Cthulhu도 걸어놔야지. 이제 크툴루까지 완성. 크툴루 시리즈는 이거 두 개 끝이지. Eye of Cthulhu, Brain of Cthulhu, 그 다음에 슬라임 킹까지 뭐 완성했습니다. 근데 아직도 좀 많이 남았으니까 분발해야 할 것 같네. Crimson Ore 이제 필요 없으니까 팔아버릴까? 칠십오 골드. 티슈수 필요 없고. 그래, Crimson Rod도 걸어놔야지. 짜란. Crimson Rod까지. Panic Necklace는 두 개? 두 개만 남겨놓고.
이거 맞나? 아, 몰라. 이제 영어 안해. 플랫폼 그리고 유리. 아, 그냥 이었다가 하면 되겠구만. 잠깐만, chest가 부족해. Fuck. 또다시 chest 경쟁하네. 그리고 이제 슬슬 또다시 이거 새로운 집도 만들어야 되고. 일단은 다음 파트로 넘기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